교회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의 말씀은 믿는 사람들이 복된 길을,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비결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말씀이고, 그래서 또 우리 교인들 가운데도 이 말씀을 암송하고 마음에 품고 이렇게 살아가고 계신 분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에 대해서 오늘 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찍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 시편 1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펴서 읽게 되면 시편 안에서 이렇게 믿음의 세계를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갔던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만나게 되고 그들의 삶을 만나게 되는데, 그 세계로 들어가기 위한 입구와 같은 시편이 이 시편 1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 시편 1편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삶을 위해서 이렇게 좀 예비하고 준비하는 과정이 된다고, 우리가 이 시편 1편을 살게 될 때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어떤 목사님 한 분은 그런 기도도 하셨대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좀 잘 알고 가까이 하시는 분을 좀 만나게 해주셔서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 좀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배우게 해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그래서 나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를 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 중에 깨달음이 찾아왔는데 그런 깨달음이 찾아오더랍니다. 시편에 기록된 그 이들은, 이 시편을 지은 이들은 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았던 이들인데 내가 그것을 미처 깨닫지 못했구나, 그런 생각이 이렇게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편의 사람들처럼 기도하는 것을 배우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1편을 같이 나누게 되는데, 이 시편 1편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살아가게 되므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시편 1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편 1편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우리가 정말 복된 은혜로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자리를 잘 선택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거하는 그 자리가 우리를 복되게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선택한 그 자리가 우리를 어렵게도 만들 수 있다고, 우리의 삶을 어렵게도 만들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면서 살아간다고 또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리를 정한다는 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전에 이렇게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경관이 좋다고 바람이 지나다니는 길에 텐트를 치면 밤새 바람과 싸워야 된다고, 그리고 동물들이 지나다니는 자리에 텐트를 치면 동물을 만나게 된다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자리에 치면 밤새도록 시끄러운 거라고, 텐트를 칠 때 이렇게 경관만 보지 말고 주변도 좀 살피면서 좋은 자리를 선택해야 평안하게 이렇게 지내다 돌아올 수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삶도 여러분 그런 비슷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어떤 자리에 있느냐, 또 어떤 자리를 지켜가느냐, 또 어떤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느냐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고 그 자리를 지켜가고 또 그 자리로 나아가면, 하나님 계시는 자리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살고, 반면에 우리가 그 자리를 떠나서 유혹의 자리에 있게 되면 유혹에 빠지게 되고, 시험의 자리에 있으면 시험에 들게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죄의 자리에 있으면 책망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하고 악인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그들이 선택한 그 선택의 자리에 차이가 있다고. 사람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선택한 그 자리에 의해서 차이가 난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선택해야 될, 거해야 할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먼저 오늘 말씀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려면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에 거하고 또 그 자리를 선택해야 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전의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 주시는 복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된다고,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에 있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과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늘 이 말씀과 함께 역사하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의 안목도 열어주시고 또 우리들의 삶도 복되게 이끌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지면 우리들의 마음이 차분해지고 충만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들은 말씀이 주는 충만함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아침에 하루를 시작할 때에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채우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 마음속에 채우고 살아가면 그 하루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 내면에 채우지 못한 사람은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이리저리 바람이 불면 흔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내면을 붙들어주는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조그만 유혹에도 바람에도 이리저리 떠날리면서 흔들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바쁜 일상 때문에 말씀 묵상하는 게 없어지고 며칠 지나보면 그런 느낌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갈 때는 그 삶이 누군가 이렇게 말씀이 붙들어주는, 누군가 붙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말씀을 잊어버리고 나면 삶이 막 번잡하기만 하고 뭔가 중심이 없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그 마음에 늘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고 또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는 그런 은혜입니다. 때때로 하나님 주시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깨달음을 얻기도 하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용기를 얻기도 하고 삶이 변화되는 때도 있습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깨우쳐 주시는 그 말씀을 주시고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마음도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분들에게는 그래서 은혜 받은 말씀들이 한 절씩들은 다 있으시더라고요. 나의 삶을 붙들어 주었던, 내 마음을 지켜주었던, 용기를 주었던 그 말씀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많은 그 고난 중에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마틴 루터에게는 시편 46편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마틴 루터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붙들고 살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말씀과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그 말씀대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마틴 루터를 끝까지 지켜주셔서 또 그 길을 인도해 주셔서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잘 달려갈 수 있게 해주셨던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점들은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과 함께 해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열매 맺게 되는 것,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찾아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어떤 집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분이 참 어려운 집안에, 안 믿는 집안에 시집 가셨어요. 이렇게 하셨는데, 그래서 어려운 일들이 많으셨는데, 그래서 이제 어려운 일 막 당하고 그러면은, 아, 이게 시집을 잘못 왔나 보다, 이혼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셨대요. 근데 이제 속이 답답하니까 기도하는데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어려울 때마다 이렇게 이겨나간 거예요. 그랬더니 정말 하나님께서 그 말씀과 함께 해주셔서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해주셨다고, 선으로 이기게 해주셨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교회 여러분, 저희들도 저희 주의 말씀으로 이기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면 말씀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역사해 주십니다. 그 귀한 은혜가 있으시길 원합니다. 둘째로 오늘 말씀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자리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을 만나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냇가가 어떤 곳입니까? 시냇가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시냇가에 심겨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늘 기도함으로 만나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힘입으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자기 능력으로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복을 누리고 열매를 맺고 가물고 그렇게 기근이 찾아올 때도 그 잎새가 푸르를 수 있었던 이유는 시냇가에 심겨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때때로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내가 잘 살 수 있다, 뭐 불편한 게 뭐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의 말처럼 삶이 평탄할 때는 꼭 그 말이 맞는 것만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늘 평탄한 때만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우리에게 몰려오는 때가 있고, 그때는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을 붙들 수 있고 그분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를, 우리가 하나님께 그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가뭄이 와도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는 그 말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갔던 이들이 누리게 될 은혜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의지하면서 그 은혜에 힘을 얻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부지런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자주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 만나야지 하나님 은혜 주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러한 삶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구하라고, 찾으라고, 그리고 문을 두드리라고, 그렇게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간구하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을 힘입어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때때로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께 뭘 달라고 구하는 간구의 기도가 이렇게 수준 낮은 기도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간구하는 기도를 기복신앙이라고, 와, 맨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달라고 하냐고 이렇게 약간 비꼬는 그런 이들도 있어요. 물론 믿음 생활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받을 복에만 관심이 있는 그런 신앙이 돼서는 안 되죠. 하지만 간구의 기도가 그렇게 수준 낮은 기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자기 자녀들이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많은 글을 남긴 리처드 포스터 같은 분은 이 간구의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게 그렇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 수준 낮은 기도가 아니라고, 간구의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표현이고 겸손의 표현이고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라고, 이건 꼭 필요한 기도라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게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한 웨슬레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오직 기도에 응답하여 일하신다는 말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사실 예수 믿을 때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을 알면서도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특별히 너무나도 일상생활이 바빠지다 보니까 자꾸 기도가 없어지잖아요.
기도하지 않는 것, 그리고 내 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사실 믿는 사람들이 저지르는 큰 실수고 또 많은 문제가 된다고, 문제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가고 기도를 배워가는 것, 이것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물의 근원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우리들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됩니다. 저는 연합의 교우들이 기도를 배우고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힘입으면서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셋째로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야 될 자리는 여러분 겸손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외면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은 아주 분명하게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여러분, 그렇다면 겸손한 자리는 여러분 어떤 자리입니까? 겸손한 자리는 은혜를 구하는 자리입니다. 예전에 어떤 그런 질문이 좀 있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예배 드리잖아요. 앞자리가 겸손한 자리 같아요? 뒷자리가 겸손한 자리 같으세요? 앞자리. 정답을 너무 빨리 얘기하시면 어떤 분들은 뒷자리라고 얘기하세요. 왜 그렇게 얘기하시는지 아세요? 앞자리는 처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은혜 받아야 되니까 양보하고 뒷자리에 앉아야 된다고. 그래서 뒷자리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앞자리가 또 겸손한 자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예전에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앞자리는 은혜를 사모하는 자리이기 때문이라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서 은혜를 사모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앞자리가 겸손한 자리라고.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옛날 생각도 나더라고요. 예전에 부흥회하고 그러면 이게 권사님들이요, 가방을 막 앞에다 갖다 놓으셨어요. <laughs> 몸은 없는데 가방이 와 있어요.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그랬잖아요. 겸손한 자리, 은혜 받는 자리가 겸손한 자리죠. 또한 겸손한 자리는 여러분 어떤 자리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낮아지고 예수님이 높아지는 자리, 그게 겸손한 자리죠. 내가 낮아지고 예수님이 높아지는 것. 여러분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잘난 척하지 말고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죠. 여러분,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잘난 척을 하고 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다 끊어집니다. 이게 사실 잘난 척하는 게 그래서 참 무서운 일이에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을 지키면서 살아가려면 이 뭐라 그럴까, 잘난 척의 유혹이 찾아올 때 그걸 좀 잘 넘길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언제 그러냐면 평상시에는 괜찮아요. 언제 유혹이 찾아오냐면 옆에 있는 사람이 잘난 척할 때 그 유혹이 찾아옵니다.
평상시에는 괜찮았는데 누가 막 잘난 척을 하면 꼭 그걸 눌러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때 사실 잘 넘겨야 되는 것 같아요. 그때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 겸손한 자리에 거한다는 것은 여러분, 섬김의 자리에 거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겸손해져야 되겠다. 그래도 겸손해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내가 섬겨야 되겠다, 이 마음을 마음에 품으면 그때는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참 신기하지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렇게 섬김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그러면 겸손해질 수 있고, 그때 이 섬김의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이런 복이 있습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승부사 제갈량이라는 책을 보면 이 제갈량 누군지 아시죠? 예. 아무 표정도 안 하시는 거니까 다 아시는 것으로. 예. 제갈량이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삶의 원칙들이 거기 잘 나오는데, 전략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궁신접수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의 뜻은 물을 얻으려면 몸을 굽혀야 한다는 말이에요. 이 삼국연의를 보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 제갈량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무리 귀한 보석잔이라고 해도 찻잔의 위치가 차 주전자보다 높으면 물을 받을 수가 없다고. 찻잔은 언제나 차 주전자보다 낮은 위치에 있어야 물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무리 귀한 찻잔도 물을 받으려면 차 주전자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살아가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낮은 자리에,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 있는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흘러 넘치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이 어떤 일을 할 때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 결혼을 하는 친구들은 내가 어떻게 하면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그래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죠. 그리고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내가 사업을 잘할 수 있을까? 또 취직을 하시는 분도 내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또 직분을 맡는 분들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직분을 잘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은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섬길 수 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내가 남편을 어떻게 잘 섬길 수 있을까? 아내를 잘 섬기고 자녀를 잘 섬기고 있을까? 교인들을 잘 섬길 수 있을까? 내가 이 직장에서 어떻게 하면 잘 섬길 수 있을까? 여러분, 주신 직분이 있는데 이 직분을 어떻게 하면 잘 섬길 수 있을까? 우리가 이 질문을 가지고 살아가면 참 재밌는 게 그 일을 잘 하게 됩니다. 이 어떻게 하면 잘 섬김의 길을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그래서 참 귀한 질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섬김의 길을 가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은혜가 있고, 또 섬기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고, 그 섬김의 삶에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내 삶을 복되게 하고 다른 사람의 삶까지도 복되게 하는 그런 은혜가 섬김의 삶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섬길 수 있을까? 이 질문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복 있는 삶을 살아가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주시는 그 자리를 선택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 중에는 나는 정말 지지리도 복이 없어, 나는 왜 하는 이게 열심히 해도 일이 잘 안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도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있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그 마음에 기쁨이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얻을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귀한 인생의 열매도 거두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독립기념일 저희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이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박해를 피해서 건너올 때 그들은 정말 미약하고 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 주셔서 나라도 세우고 위대한 나라도 이렇게 귀한 나라, 세상을 움직이는 그런 나라도 만들어갈 수 있었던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 그리고 하나님과 만나는 기도의 자리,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겸손의 자리에 우리가 늘 있기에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 하나님 주신 은혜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좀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들려지는 자리에 내가 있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셔 주님을 늘 만나며 주의 은혜를 받게 하시고 또 주님 기뻐하시는 섬김과 겸손의 자리에 우리가 늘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주의 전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악인의 자리에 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게 하시고 주님 은혜가 흐르는 자리에 아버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사모하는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들의 영혼이 말씀 가운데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기도 가운데 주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게 하시며, 아버지 저희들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라 살고 또 섬김의 삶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늘 사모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기에 주께서 베풀어 주신 귀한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 가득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날마다 주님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사모하는 저희들에게 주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에 인도하심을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부르짖는 기도 제목마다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아버지 은혜를 힘입어 살아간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겸손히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